복잡한데요. 복잡한데 잘 들으세요. 이걸로 이명박이 무상급식이 됩니다. 내일 첨수부에서 10시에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 와서 이거에 대한 조사를 받습니다. 그러면 오늘 7부죠. 내일 8부 능선 넘어갑니다. 1월 말 포토라인에 서는 거 뭐 지장 없습니다. 네.
2월에 떡 돌려도 됩니까?
너 먹을 것만 생각하냐?
편육도 돌린다고.
일자는 자신 있게 말하지 말고, 예.
편육도 돌린다고 하는데.
일자는 모르겠으나, 예.
제가 이 다스베이더 오늘 자료하고 이 준비한 서류를 서울중앙지검 첨단범죄수사부에 제출할 거예요. 참고 자료로. 그러니까 중요한 거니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 개의 소송이 있었는데 캘리포니아 연방법원의 사건 번호 CV03866ABC.
영어네요, 영어.
예, 당연히 영어죠. 미국 법원입니다. <laughs> 웃기지 말라니까. 이 사건 번호 원고는 옵셔널 캐피털, 그러니까 옵셔널 벤처스의 후신입니다. 피해자들이 만든 그 옵셔널 캐피털이고 피고는 김경준을 상대로 이 소송을 제기합니다. 이 소송에서
잠시만요.
마이크도 주고 그것도 주고 이것도 주고, 아니 그거 보고 해야 돼요. 총수님이 넘겨주시면 돼요. 그거 싫어가지고 그래. 아 참네. 아 하여튼 참.
동그라미 쳐줘, 동그라미 그거.
자, 요거 원피고 알겠죠?
동그라미 쳐줘.
다음. 이 소송에서 다음이요, 총수님. 자, 이 소송에서 그 당시 이명박 정부로 넘어가기 직전에 한국 검찰이 BBK 사건을 수사했고 그것이 미진해가지고 이명박 당선자 시절에 특검이 도입됐습니다. 정호영 특검. 이 두 번의 수사가 있었어요. 그 당시 한국 검찰이 수사한 내용 중에 수사보고서, 검찰 수사보고서는 한국 법원에서는 제출만 하면 당연히 증거 능력 있는 서류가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런데 이 서류를 한국의 검찰 보고서를 증거로 제출하겠다고 하니까 미국 법원이 no thank you, 받아들일 수 없다고 합니다. 미국 법원은 이 검찰 보고서가 작성된 상황을 고려했을 때 이 보고서는 신뢰할 수 없다고 판단한다. 이렇게 설시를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내용 아니겠어요? 한국 검찰 못 믿겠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기가 막힙니다. 첫 번째, 이 수사 중, 즉 BBK 수사를 얘기합니다. BBK 수사. 2007년에 있었던 BBK 수사를 얘기합니다. 이 수사 중 검찰의 동기, 수사 동기는 검찰 보고서의 신뢰성에 의문을 제기한다. 한국 검찰은 김경준에게 불리하게 진술을 해석할 만한 이해관계 및 이익이 있었고, 아니 한국 검찰은 국가기관이에요. 국가기관이 어떻게 김경준에게 불리하게 수사를 할 이익이 있었다. 누구의 이익? 당선이 유력한 땡땡땡의 그렇게 읽어줄 수밖에 없죠.
네, MB다.
맞죠?
예.
그렇게 bias, 영어로 말하면 편견과 그러한 예단이 있었다.
그러니까 중립적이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객관적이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런 이해관계만 이익이 있었고 검찰의 결론은 즉 BBK 옵셔널 벤처스 주가 조작은 김경준이 단독으로 한 거고 BBK는 이명박이 소유가 아니고 이명박은 주가 조작에 관여하지 않았다. 이 결론은 사실에 입각한 결과와는 대조적으로 어마어마한 내용 아닙니까? 진술 그 자체에 의존했기 때문에 이 보고서는 신뢰할 수 없다. 이런 미국 법원의 판단이에요.
오. 증거가 없다.
박수 한번 쳐요, 이건. 네. 자, 다음. 그러면 왜 이 진술들에 의존한 수사 결과이기 때문에 믿을 수가 없다. 심지어 검찰 보고서조차도 믿을 수가 없다고 그랬을까? 여기 나옵니다. 같은 판결문에 서울시장인 이명박의 대리인들이 증인들에게, 증인들이 누구냐 하면 옵셔널 벤처스의 전직 직원들이에요. 옵셔널 벤처스 주가 조작이 옵셔널 벤처스가 있잖아요. 그 전직 직원들 얘기합니다. 그 증인들에게 진술 바꾸지 말고 어떤 식으로든 김경준을 돕지 말라고 강하게 책망하였기 때문에, 영어로 책망, 저 위에 영어 부분이 있습니다. 저거를 제가 책망이 맞는 해석인가 많이 많이 고민했는데 그냥 사전적인 의미로 책망으로 표현했지만 사실상 이거는 압력이에요. 그죠? 책망했기 때문에 이 증인 진술들, 즉 옵셔널 벤처스의 전직 직원들의 증언은 신뢰성이 떨어진다고 얘기한 겁니다. 이 사람들 증언은 뭐냐면 다 김경준이가 단독으로 주가 조작한 거다라는 증언들입니다. 그거 믿을 수 없다고 그런 거예요, 미국 법원이. 자, 증인들, 즉 옵셔널 벤처스 증인 직원들이 본인들의 진술에 서명한 후, 검찰에 가면 진술하고 서명하잖아요. 증인들은 그 진술, 너 절대 김경준한테 불리한 진술이고 이명박을 도와주는 그런 진술이니까 그 진술 절대 바꾸지 마 라고 이명박에 의해 압박을 받았다. 미국 법원이 인정한 사실입니다. 한국 검찰의 유도신문, 놀랍죠? 피고인 측, 피고 측, 즉 누구냐 하면 김경준과 옵셔널 벤처스 전직 직원들 변호인의 부재 없다. 그리고 이명박의 보복을 두려워하는, 증인들에 의해 만들어진 전직 직원들의 진술이므로 이 진술들은 신뢰성이 떨어진다고 판단했습니다. 어마어마한 내용 아니에요? 이거 한국 검찰이 그때도 지금도 보지 않고 있어요. 박수 치려면 화끈하게. 140억, 아까 알렉산드라 인베스트먼트라는 계좌 주로 되어 있는 스위스 동결 계좌에서 140억이 풀려나간 것, 그것을 미국 법원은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거는 사기다라고 보는 겁니다. 사기성 이체다. 미국 법원은 범죄라고 인정을 하는 거예요. 그걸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이 소송은 미국 캘리포니아 항소법원의 결정문입니다. 사건 번호 B241244, 영어로 B24 어쩌고 저쩌고.
1244.
원고는 옵셔널 캐피탈, 피고 다스. 옵셔널 캐피탈이 다스를 상대로 니네들 140억 반환받아간 거 불법이야. 그래서 미국 법원이 오케이, 그 불법이야. 인정을 한 판결입니다. 보실까요? 자, Uniform Fraudulent Transfer Act. 발음 좋아요? 예, 이것이 뭐냐면 소위 사기성 이체법이라는 겁니다. 미국에는 이런 법이 있는 모양이에요.
UFTA군요.
사기성 이체법. 이 Uniform Fraudulent Transfer Act에 의거해 사기성 이체라고 확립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다라고 이 사기성 이체가 성립되는 요건에 대해서 이 판결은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케이스가 140억을 돌려간 케이스는 사기성 이체에 해당한다는 판단을 합니다. 미국 법원이. 즉 채권자는 다른 채권자보다, 여기서 채권자는 다스이고 다른 채권자는 옵셔널이에요. 채권자보다 한 채권자를 선호할 수 있기 때문에 다스는 다스가 옵셔널보다 우세를 차지했다는 단순한 사실, 사식이 아니라 사실입니다. 사식은 503이 들어갔을 때 들어가는 게 사식. 어쩌면 이렇게 여망을 그대로 반영을 해.
그렇죠. 네.
못 속여요.
그렇죠. 네.
희망을.
의지의 표명이에요.
그지? 사실입니다. 사실, 즉
네.
사기성 이체를 설립할 수 없다. 그러니까 다스는 이거 사기성 이체 아니다라고 주장을 한 거예요. 한마디 쉽게 말해서. 라고 주장한다. 미국 법원은 그렇게 씁니다. 그러나 다스는 김경준 측의 단순한 또 다른 채권자가 아니기 때문에, 너는 그냥 단순한 채권자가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다스의 주장은 성립되지 않는다. 이런 얘기. 자, 저 위에 엄청난 얘기가 있습니다. 이건 외우셔야 돼요, 여러분. 그러고 나서 연이어서 미국 법원은 옵셔널이 주장하고 소송을 제기했듯이 다스와 김경준 측과 알렉산드리아는 옵셔널의 돈을 사취가 뭐예요? 사기지. 사취하기 위한 모의에 관여하였다라는 것을 미국 법원이 인정합니다.
와. 이게 의원님 최초로 공개된 겁니까?
예. 최초입니다. 제가 뉴스공장에서 대략은 말씀드렸고
네.
앞서의
이 모의 내용, 이 paragraph와 영문은 처음 공개되는 겁니다.
그 앞서 미국 법원 내용도 처음 공개하시는.
그러니까 요지만 그때 11분 제가 인터뷰하면서 짧게 했고 주요 내용, 구체적인 내용은 처음 오늘 공개됩니다.
그냥 짧게 얘기해도.
이거 다 의원님이 다 찾아보신 거예요.
핵심은
굉장히 많은 분야에서 적폐청산을 위해서 거의 최선봉에 서 계시거든요. 여러 문제를 관여하는데 그 와중에 이걸 또 찾아오셔서 보물 같은 거를.
예. 보물이에요.
이게
네.
예.
미국에서 다스가 140억 원 가져간 거는 사기라고 인정한 거예요.
그
한마디로 말했어.
맞습니다.
판결문이에요. 판결문.
맞습니다.
한마디로 말했어.
주장이 아니라
한마디로.
네, 한마디로 다스가, 각하가 사기쳐서 돈 140억 가져갔다는 거예요.
다스가.
다스.
<laughs>
각하가
<laughs> 각하가. <laughs>
자, 아까 그거는 주진우 기자가 얘기한 그 보고서, 청와대 민정수석실이 만든 보고서에 정부가라고 돼 있어요. 정부가 누구예요? 그건 뭐, 예, 더 이상 뭐. 예.
각하가.
자, 사취하게 모의에 관여했다. 저걸로 다 끝난 거예요. 자, 다음.
맞아요.
그래서 결론. 다스가 크레딧 스위스 계좌로부터 돈을 돌려받은 과정은 섹션 425.16에 의해 이는 미국 법으로 보호받는 행위가 아니었고
사기라는 얘기네요.
불법이라는 얘기예요.
네.
네.
옵셔널은 옵셔널의 자금이 알렉산드리아 계좌로 들어가는 흐름을 충분히 추적해서 증명하였기에 다스가 주장하는 소송 특권, 아까 둘이 사바사바에서 조정한 그 미국 캘리포니아 항소법원 고등법원에서 했던 거 있잖아요. 그거는 사바사바 한 거기 때문에 거기서 소송 특권을 다스가 주장했지만 우리 법원, 이 법원은, 이 항소법원은 옵셔널의 주장을 막을 수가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옵셔널에게 우선권이 있다.
그렇죠.
네.
다스의 소송 특권은 인정할 수 없다는 얘기.
돈은 옵셔널이 가져가야 한다는 얘기예요.
예.
근데
그렇습니다. 이 다음에 나옵니다. 마지막만 보시면 돼요. 고로 소송 특권, 다스의 140억 가져간 그 소송에서의 합의에서 조정한 거, 거기서 소송 특권을 다스가 주장했지만 적용되지 않는다. 즉 보호받지 못한다. 즉 이 돈은 옵셔널로 돌려가야 될 돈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의원님.
아, 깔끔합니다.
네, 굉장히 명쾌해지는데요.
네.
네.
미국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5년 전부터 주장했던, 6년 전부터 주장했던 옵셔널이 받아갈 돈을 다스가 뺏어갔어. 이 얘기 줄기차게 했거든요. 6년 전부터. 이게 판결로도 확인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다스가 이게 이제 다시 더욱 자세히 알게 된 것은 다스라는 회사가 뺏어간 게 아니라 각하가 청와대에 있을 때 그 밑에 공무원들이 동원되어서 그 돈을 가져간 거 아닙니까? 잡혀가야 되는 거예요, 이제.
그리고 이건 명백하게 청와대가 나서서 불법을 이 사기를 자기네들이 기획하고 조정하고 그다음에 다 조작했던 내용이 다 보여 있어요. 앞에 다 잡혀 있고 이 내용이 있으므로 이거는 뭐 명확하게 책임을 이명박한테 물을 수밖에 없는.
이게 얼마나 악랄하냐면요. 자기들이 사업하다 실패했어요. 근데 그 돈을 보전받으려고 일단 개미 투자자들을 사기쳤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 돈을 먹고 튀었어요. 그런 다음에 그 돈을 피해자들이 일부라도 보전받으려고 소송을 막 하는데 그걸 또 뺏어가 가져간 거예요.
네.
대통령이 돼가지고 자기 권한을 100% 활용해가지고 사기를 치고 또 사기를 친 거죠.
격가지로 140억을 뺏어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미국에서 많이 묶여 있었지 않습니까? 미국에서 잘 안 되니까 이명박이 호통을 치고 어떻게 했냐면요.
그렇죠.
그 미국의 수사기관의 한 수사기관의 담당자를 한국의 대기업에 취직을 시켜줍니다. 그 사람이 그래서 하나를 봐줍니다. 그건 나중에 말할 텐데. 그리고요. 그 다음에 이명박 대통령이 그래도 뭐가 안 풀렸어요. 안 풀리니까 자기가 직접 나섰습니다. 그때 미국에서 정상회담이 있고 어떤 관계가 있은 후에서 갑자기 그 문제가 풀려서 돈을 가져오게 됐습니다. 여기까지 수사가 진행돼야 되는데 일단 의원님께서 설명한 그 부분만 그 수사가 되면 이명박은 뭐 그걸로 사법 처리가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덧붙이면 제가 이제 이 참고 자료를 오늘 이 다스뵈이다 이 동영상과 함께 이제 서울중앙지검 첨수부에 제출할 예정이에요. 근데 그렇게 되면 즉각적으로 한국 검찰이 이 소송 자료를 갖다가 볼 수가 있어요. 바로 미국은 그 시스템이 소송 자료가 다 이게 다 떠 있어요.
네. 이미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짚어가지고 해석까지 해놨어요.
제가 나꼼수 시절에는 말만 했는데 이제는 저희가 문서로 그리고 청와대에서 왔다 갔다 하는 문서까지 다 구비해서 이렇게까지 내놓는데 안 잡아가면 씨발 영민아 뭐라고?
이것만 보면 돼, 이것만. 선물 세트.
다 왔어. 정말 이렇게까지 만들어줬는데 이거 안 잡아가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다 왔어요 진짜로.
그냥 진짜 수저를 떠주기까지 한 건데
네.
그 소화제까지 넣어준 거야 지금.
먹기만 하면 돼. 입에다 넣어준 거야, 입에다.
판사님이셨으니까 이거 잘 알 거 아니에요. 이거는
아까 말했듯이 이제 소송 사기라는 건데요.
네.
그 사기는 원래 내가 이제 우리 주진우 기자한테 속여요. 속이면 주진우 기자의 갖고 있는 계좌에서 주진우 돈을 내가 송금을 받아서 이렇게 1대1로 하는 것이 사기예요. 근데 제3자를 낀 사기가 가장 악랄하고 고급스러운 사기가 소송 사기예요. 즉 주진우 기자가 쉽게 돈 줄 것 같지 않으니까 내가 주진우 기자를 상대로 피고를 잡아가지고 법원에 소송을 제기합니다. 아까 똑같죠? 그럼 판사를 속여요. 증거자료를 뭐 조작을 한다든지 또는 뭐 모종에 뭐 이렇게 제3자를 끼워가지고 합의를 하는 방식으로. 그 판사가 진실에 도달하기 직전에 판사가 속아가지고 주진우 너는 박범계한테 돈을 줘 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럼 주진우는 주기 싫은 돈인데 울며 겨자 먹기로 어쩔 수 없이 돈을 줘요. 그래서 법원이라는 신뢰받는 기관을 껴서 하는 사기가 소송 사기입니다. 이게 대표적인 겁니다. 미국이 사기성 이처라고 봤잖아요.
네.
소송 사기입니다. 그 소송 사기를 하기 위해서 2008년부터 청와대 민정수석실하고 LA 총영사관에 이렇게 긴밀한 그런 협의와 문건을 만들고 작전에 들어간 거예요.
의원님이 보시기에 요건으로 포토라인에 서서 구속이 될 수 있는 사안이라고 보시죠?
주어는 없는 거죠.
예, 주는 없네.
이거는 굉장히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악랄한, 아까 우리 김어준 총수께서 뭐라고 그랬냐면 사기에 또 사기예요. 1차는 옵셔널 벤처스 주가 조작으로 개미 군단 완전히 작살을 1,000억대 작살 내버렸잖아요. 거기에 이명박이 책임이 있느냐 없느냐, 그것이 곧 BBK 소유냐 아니냐이잖아요. 근데 제가 이 자리에 와가지고 자금 흐름도 역시 미국 법원에서 나온 자금 흐름도 쭉 설명했잖아요.
네.
거기에 다스부터 시작돼가지고 돈 세탁 거쳐가서 나간 거 말씀드렸잖아요.
네.
두 번째, 그게 설사 아니라도 마지막에 그 김경준이가 횡령해가지고 371억 동결해 놓은 거, 그거 좀 찾아가지고 1,000억대 손해를 본 그 피해자들이 일부라도 좀 충당하려고 보존하려고 했는데 그것마저도 140억 가져가 버린 거예요.
보존받으려고. 대통령 되고 나서.
대통령 되고 나서, 아 잠깐, <laughs> 이명박 정부 시절에 나는 할 일이 많은 사람이요.
<laughs> 아니, 진짜 나쁜 놈이에요, 진짜. 대통령까지 됐잖아. 돈 많잖아. 그리고 지가 사기쳐가지고 횡령한 거잖아. 그러면 140억이라도 가져와서 개미들 좀 가져가게 둘 수도 있잖아. 그걸 끝까지 씨발 모든 권력을 다 동원해서 지가 다 도로 가져간 거야. 그때 우리가 6년 전에 뭐라고 했냐, 나꼼수 할 때 요 140억으로 다시 네가 감옥 갈 거라고 했었어.
양형 기준이 1억 원 사기치면 1년이에요. 징역 1년. 아까 얼마 하냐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참 지랄 맞는 게 권력자 재벌로 올라가면 100억대로 달라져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서민의 1억이 재벌의 100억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럼 100억을 치더라도 이 돈이 얼마예요? 140억이잖아요. 10억씩 치면 14년이고 140억, 100억씩 치면 1년 4개월인데 어찌됐든 이거는 완전한 실형감이에요.
실형 안 되면 다 박범계 연실로 달려갔어요, 이제. <laughs>
이것도 주고 아니 그거 보고 해야 돼요. 총수님이 넘겨주시면 돼요. 그거 싫어가지고 그래. 아 참네. 아 하여튼 참.
동그라미 쳐줘. 동그라미 그거.
자, 요거 원피고 알겠죠?
동그라미 쳐줘.
다음. 이 소송에서 다음이요, 총수님. 자, 이 소송에서 그 당시 이명박 정부로 넘어가기 직전에 한국 검찰이 BBK 사건을 수사했고 그것이 미진해가지고 이명박 당선자 시절에 특검이 도입됐습니다. 정호영 특검. 이 두 번의 수사가 있었어요. 그 당시 한국 검찰이 수사한 내용 중에 수사보고서, 검찰 수사보고서는 한국 법원에서는 제출만 하면 당연히 증거 능력 있는 서류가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런데 이 서류를 한국의 검찰 보고서를 증거로 제출하겠다고 하니까 미국 법원이 no thank you, 받아들일 수 없다고 합니다. 미국 법원은 이 검찰 보고서가 작성된 상황을 고려했을 때 이 보고서는 신뢰할 수 없다고 판단한다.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내용 아니겠어요? 한국 검찰 못 믿겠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기가 막힙니다. 첫 번째, 이주지 마 라고 이명박에 의해 압박을 받았다. 미국 법원이 인정한 사실입니다. 한국 검찰의 유도신문 놀랍죠? 피고인 측, 피고 측, 즉 누구냐 하면 김경준과 옵셔널 벤처스 전직 직원들 변호인의 부재 없다. 그리고 이명박의 보복을 두려워하는 증인들에 의해 만들어진 전직 직원들의 진술이므로 이 진술들은 신뢰성이 떨어진다고 판단했습니다. 어마어마한 내용 아니에요? 이거 한국 검찰이 그때도 지금도 보지 않고 있어요. 박수 치려면 화끈하게. 140억, 아까 알렉산드라 인베스트먼트라는 계좌 주로 되어 있는 스위스 동결 계좌에서 140억이 풀려나간 것, 그것을 미국 법원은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거는 사기다라고 보는 겁니다. 사기성 이체다. 미국 법원은 범죄라고 인정을 하는 거예요. 그걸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이 소송은 미국 캘리포니아 항소법원의 결정문입니다. 사건 번호 B241244, 영어로 B24 어쩌고 저쩌고.
1244.
원고는 이 진술들에 의존한 수사 결과이기 때문에 믿을 수가 없다. 심지어 검찰 보고서조차도 믿을 수가 없다고 그랬을까? 여기 나옵니다. 같은 판결문에 서울시장인 이명박의 대리인들이 증인들에게, 증인들이 누구냐 하면 옵셔널 벤처스의 전직 직원들이에요.
옵셔널 벤처스 주가 조작이 옵셔널 벤처스가 있잖아요. 그 전직 직원들 얘기합니다. 그 증인들에게 진술 바꾸지 말고 어떤 식으로든 김경준을 돕지 말라고 강하게 책망하였기 때문에, 영어로 책망, 저 위에 영어 부분이 있습니다. 저거를 제가 책망이 맞는 해석인가 많이 많이 고민했는데 그냥 사전적인 의미로 책망으로 표현했지만 사실상 이거는 압력이에요. 그죠? 책망했기 때문에 이 증인 진술들, 즉 옵셔널 벤처스의 전직 직원들의 증언은 신뢰성이 떨어진다고 얘기한 겁니다. 이 사람들 증언은 뭐냐면 다 김경준이가 단독으로 주가 조작한 거다라는 증언들입니다. 그거 믿을 수 없다고 그런 거예요, 미국 법원이. 자, 증인들, 즉 옵셔널 벤처스 증인 직원들이 본인들의 진술에 서명한 후, 검찰에 가면 진술하고 서명하잖아요. 증인들은 그 진술, 너 절대 김경준한테 불리한 진술이고 이명박을 도와주는 그런 진술이니까 그 진술 절대 바꾸 수사 중, 즉 BBK 수사를 얘기합니다. BBK 수사. 2007년에 있었던 BBK 수사를 얘기합니다. 이 수사 중 검찰의 동기, 수사 동기는 검찰 보고서의 신뢰성에 의문을 제기한다. 한국 검찰은 김경준에게 불리하게 진술을 해석할 만한 이해관계 및 이익이 있었고, 아니 한국 검찰은 국가기관이에요. 국가기관이 어떻게 김경준에게 불리하게 수사를 할 이익이 있었다. 누구의 이익? 당선이 유력한 땡땡땡에
네, MB다.
<laughs>
그렇게 읽어줄 수밖에 없죠. 맞죠?
예.
그렇게 bias, 영어로 말하면 편견과 그러한 예단이 있었다. 그러니까 중립적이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객관적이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런 이해관계에 이익이 있었고, 검찰의 결론은, 즉 BBK 옵셔널 벤처스 주가 조작은 김경준이 단독으로 한 거고 BBK는 이명박이 소유가 아니고 이명박은 주가 조작에 관여하지 않았다. 이 결론은 사실에 입각한 결과와는 대조적으로 어마어마한 내용 아닙니까? 진술 그 자체에 의존했기 때문에 이 보고서는 신뢰할 수 없다. 이런 미국 법원의 판단이에요.
오, 증거가 없다.
박수 한번 쳐요, 이건. 네. 자, 다음. 그러면 왜
복잡한데요. 복잡한데 잘 들으세요. 이걸로 이명박이 무상급식이 됩니다. 내일 첨수부에서 10시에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 와서 이거에 대한 조사를 받습니다. 그러면 오늘 7부죠. 내일 8부 능선 넘어갑니다. 1월 말 포토라인에 서는 거 뭐 지장 없습니다. 네.
2월에 떡 돌려도 됩니까?
너 먹을 것만 생각하냐?
편육도 돌리려고 하는데.
일자는 자신 있게 말하지 말고, 예. 일자는 모르겠으나, 예.
제가 이 다스베이더 오늘 자료하고 이 준비한 서류를 서울중앙지검 첨단범죄수사부에 제출할 거예요. 참고 자료로. 그러니까 중요한 거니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 개의 소송이 있었는데 캘리포니아 연방법원의 사건 번호 CV03866ABC.
영어네요, 영어.
예, 당연히 영어죠. 미국 법원입니다. <laughs> 웃기지 말라니까.
이 사건 번호 원고는 옵셔널 캐피털, 그러니까 옵셔널 벤처스의 후신입니다. 피해자들이 만든 그 옵셔널 캐피털이고 피고는 김경준을 상대로 이 소송을 제기합니다. 이 소송에서
잠시만요.
마이크도 주고 그도.